신종 인플루엔자 자가치료 지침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신종 인플루엔자 감염이 의심되거나 확진된 환자 및 보호자분들께 자가치료에 대한 주의사항을 안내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자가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어지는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시고 지침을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자가치료 대상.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이란 7일 이내에 37.8도씨 이상의 발열과 더불어 콧물 혹은 코막힘, 인후통, 기침 중 1개 이상의 증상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이 의심되면 먼저 의사의 진찰을 통해 항바이러스제 복용 여부를 확인해야 하며, 특히 천식 등의 호흡기 질환이나 당뇨, 심장병 등이 있는 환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다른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은지 확인해야 합니다. 인플루엔자는 공기 등을 통해 다른 사람을 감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급성 열성 호흡기 질환자나 신종 인플루엔자로 확진된 사람은 증상이 나타난 날로부터 7일간 가정 내에서 자가치료를 시행하고 외출을 자제해야 합니다. 자가치료 시에는 다른 사람과의 밀접한 접촉을 피하기 위해 학교나 직장에 가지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 물, 스포츠 음료, 미음 등의 수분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그리고 자가치료를 시행하는 중에 중증으로 전환할 위험 징후에 해당하는 다음의 증상들이 나타날 경우에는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숨이 가쁘고 호흡이 곤란한 경우, 피부색이 파랗게 또는 회색으로 변한 경우, 잘 먹거나 마시지 못하는 경우, 심한 구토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 의식이 없거나 정신 상태가 혼미한 경우, 환아가 장기간 계속 보채는 경우, 흉통이나 복통이 생긴 경우, 기침, 발열 등의 증상이 호전되다가 다시 악화된 경우. 환자 관리. 진료 등을 위해 외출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환자는 외출을 삼가고 집에서 활동해야 합니다. 환자 간병은 가능한 성인 한 사람이 전담해서 간병하는 것이 좋으며 임신부는 환자를 돌보지 않도록 합니다. 간병인을 제외한 다른 방문객은 면회를 삼가고 전화 등을 이용합니다. 환자는 별도의 욕실이 있는 침실처럼 가능한 분리된 곳에서 간호하는 것이 좋으며 거실처럼 여러 사람이 함께 쓰는 공간은 피해야 합니다.
환자의 방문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닫아두시고 환자가 거실 등 여러 사람이 함께 쓰는 공간으로 나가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코와 입을 손수건 등으로 가리고 가능하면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환자는 비누로 손을 자주 씻어야 하는데 특히 기침한 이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도록 합니다. 환자는 가능하면 다른 사람과는 다른 별도의 화장실을 사용하고 화장실은 매일 소독제를 사용하여 청소를 합니다. 환자의 침대 옆에 따로 휴지통을 비치하여 환자가 사용한 휴지를 따로 폐기하며 환자가 사용한 휴지를 버릴 때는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가족을 위한 주의사항. 가능한 한 환자와 다른 사람들의 접촉을 제한해야 하는데 간병인을 제외하고는 환자가 사용하는 방의 출입을 금하며 가급적 가족들도 환자와의 접촉을 최소화합니다. 환자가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에는 반드시 코와 입을 가려야 합니다. 모든 가족 구성원들은 비누로 손을 깨끗이 자주 씻도록 하고 손을 말릴 때에는 종이 타월이나 가족별로 지정된 수건을 사용합니다. 가족 중 항바이러스제를 투여해야 할 사람이 있는지 의사와 상의합니다. 간병인을 위한 주의사항. 환자와 얼굴을 맞대는 상황은 가능한 피하시고 어린이가 아픈 경우에는 간병인의 얼굴을 향해 기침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아이의 얼굴이나 턱을 어깨에 오도록 합니다. 환자와 접촉하거나 환자가 사용한 휴지, 세탁물 등을 만졌을 경우에는 즉시 비누로 깨끗이 손을 씻도록 합니다. 증상이 발현되기 전에 다른 사람에게 바이러스를 전염시킬 수 있으므로 증상이 없더라도 외출 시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의사와 상담하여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해야 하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간병인 본인은 물론 가족 내에 다른 사람이 인플루엔자 증상이 있는지 매일 확인하고 증상 발생 시 의사와 상담하거나 보건소로 연락합니다. 마스크 착용. 환자와의 밀접한 접촉이 불가피하다면 가능한 접촉 시간을 줄이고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사용한 마스크는 다른 사람이 만지지 못하도록 하고 사용 후에는 즉시 쓰레기통에 버려야 하며 마스크를 벗은 후에는 손을 씻습니다.
일회용 마스크는 재활용을 금하고 천으로 된 마스크의 경우 일반 세탁세제로 세탁합니다. 청소 및 세탁. 마스크를 포함 환자가 사용한 일회용 물품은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환자가 사용한 휴지 혹은 그에 준하는 물건을 만진 이후에는 즉시 손을 씻어야 합니다. 테이블, 화장실, 장난감 등의 표면을 해당 물품 청소 방법에 따라 소독제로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환자가 사용한 식기류, 천 등을 따로 분리할 필요는 없으나 깨끗이 씻기 전에 다른 사람이 사용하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환자가 사용한 천류는 일반 세탁세제로 세탁합니다. 단, 바이러스가 묻는 것을 막기 위하여 세탁 전에 빨랫감을 끌어안아서는 안 되며 이러한 세탁물을 만진 이후에는 반드시 바로 손을 씻어야 합니다. 식기는 식기세척기나 세제로 씻어야 합니다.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응급징후. 건강한 성인에서 다음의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응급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흉통이 있거나 숨쉬기 곤란할 때, 입술이 보라색 및 청색으로 변할 때, 구토가 심하여 음료도 삼킬 수가 없을 때, 일어섰을 때 어지럽거나 소변이 나오지 않는 경우 등 탈수 소견을 보일 때, 발작이 있는 경우, 평상시보다 반응이 느리거나 정신이 혼미한 경우, 소아 환자에서 다음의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응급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심폐질환이 있거나 면역체계에 영향을 주는 치료를 받고 있거나 아스피린 등의 약물을 정기적으로 복용하고 있거나 다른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 생후 3개월 미만이고 발열이 있는 경우, 호흡에 문제가 있거나 쌕쌕거리거나 호흡 시에 흉부 통증이 있거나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올 때, 아주 소량의 물을 마시고 깨어있는 상태에도 최소한 매 6시간마다 소변이 없을 때, 토하거나 심한 설사를 할 때, 계속 흥분한 상태이고 안정이 되지 않을 때, 나른하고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데 흥미를 보이지 않거나 비정상적으로 졸려 할 때, 열이 계속되고 3일이 지났는데도 나아지는 기미가 없거나 나아지는 기분이 있었으나 갑자기 새로운 열이 시작될 때, 청색증이 있을 때, 경련이 있을 때, 소변이 나오지 않거나 우는데도 눈물이 나오지 않는 등 탈수 소견을 보일 때, 기타 주의사항. 혼자 살거나 어린 유아의 편부모이거나 혼자서 장애인을 돌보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사항을 미리 준비합니다. 적어도 1, 2주 동안 지낼 수 있는 기본적인 생활용품을 준비합니다. 아세트아미노펜과 체온계를 준비하고 체온계의 사용법과 눈금 읽는 법을 정확히 알아두도록 합니다. 유사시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을 생각해두고 연락 방법 등을 미리 정해둡니다. 유사시 자녀를 맡길 수 있는 곳을 정해둡니다. 지금까지 신종인플루엔자 환자와 가족을 위한 자가치료 지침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